마음의 건강이 있다는 말은 우리의 마음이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죽은 걸 향해서는 건강하다 병들었다 말하지 않습니다. 살아있으니까 건강하다 병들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봐도 사람의 마음은 다 같질 않아요. 어떤 사람의 마음은 참 건강하고 어떤 사람의 마음은 보면 우리가 봐도 병든 것이 보입니다. 이렇게 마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마음에도 건강이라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저는 오늘 다음 주에도 이 말씀을 계속 드리겠지만요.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현 상태를 잘 보고 다 건강한 마음의 상태로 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낮 시간 말씀을 통해서 본 여러분의 마음 상태는 건강하던가요? 아니면 좀 병이 들어 있던가요? 단순하게 건강하다 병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건강한 것도 정도가 있을 것이고 병든 것에도 정도가 있을 것입니다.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 상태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는 것, 인정하는 것. 그러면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는 일들이 굉장히 신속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가야만 우리 마음이 설령 병이 들었다고 해도 건강한 자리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해지면 제일 먼저 본인이 복을 받는 겁니다. 우리 육체가 병이 들었다가 병이 나으면 누가 제일 기쁩니까? 본인이 제일 기쁘죠. 물론 곁에 있는 사람, 지켜본 사람, 그의 아픔을 아파했던 사람들에게도 기쁨이지만 사실은 병이 고쳐질 때 제일 기쁜 것은 자신입니다. 자신이 제일 기쁜 거죠. 그리고 주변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고 결국 복을 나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의 주변을 보면 꼭 교회 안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교회 바깥을 이렇게 봐도 마음에 병이 든 사람이 적잖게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깊은 병이 들어서 소통할 수 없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에 놓인 사람들도 간혹 봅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지금 아이들이 망가져가고 있는 가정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니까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어떻게 손쓸 수가 없어요. 네. 여러분의 가정은 아이가 보호를 받는 곳이어야지 아이가 망가뜨려지는 곳이 되면 하나님도 너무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수련회에서는 사람의 마음이 건강하고 병드는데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가정의 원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눌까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계시는데 나를 사랑하고 보호해주는 사람이 존재를 하는데 왜 그 가정에서 자란 자녀의 마음이 병이 드는가? 이유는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가정의 원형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 가정 속에 누가 살아도 다 망가지는 겁니다. 병이 드는 거예요. 가정의 원형을 회복해야 됩니다. 원래 성경이 말하는 그런 가정의 모습을 되찾지 않는 한 그 가정에서 자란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망가지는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애들이 지금은 잘 모르지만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그의 모습이 어떻게 될지 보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지금 이 세상에는 병든 마음 때문에 어둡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바라보면서 가슴 아파하고 힘겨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병이 들었으면 고쳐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육체가 병이 들면 안 고칩니까? 병원에 가지요. 약국 가잖아요. 고치려고. 마음이 병이 든 것도 고쳐야 되는 것이지 어쩔 수 없다고 방치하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 봐서 아, 내 마음이 좀 병든 것 같다.
그렇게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셨다면 그 마음을 고치려 하시기를 바랍니다. 고쳐야 됩니다. 근데 기쁜 소식, 희소식은 우리의 병든 마음은 고칠 수 있습니다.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통증이 올 때 진통제 주사를 한 대 딱 맞으면 통증이 금방 사라지듯이 우리의 마음이 병든 것이 그렇게 주사 한 방으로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병든 마음이 치료가 되어서 건강한 마음을 갖는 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 주님 안에서는 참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죽은 영혼도 구원받지만 병들고 무너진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고 다시 건강한 자리에 서는 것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병든 마음을 치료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 아, 내가 병들었구나. 내 마음이 많이 병들었구나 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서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치료되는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정을 안 하면 우리는 계속 방어를 합니다. 핑계를 댑니다. 그건 그게 아니고 어쩔 수 없다고 계속 핑계를 하기 때문에 안 고쳐지는 거예요. 인정하고 내 병든 거 맞아 라고 드러내고 인정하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의 마음은 치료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 마음의 상태를 알기 위해서 건강한 마음과 병든 마음의 특징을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건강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런 분도 우리 안에 참 많아요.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모든 사물이나 상황이나 사건을 볼 때 있는 그대로 봅니다. 그리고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상대를 인정을 참 잘 해줘요. 칭찬도 잘해주고 조금 잘해도 박수를 잘 쳐줍니다. 그리고 설령 부족하거나 좀 문제가 있어도 기본적으로 마음속에 사람을 세워주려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희망을 보려는 마음이 있어요. 이게 건강한 마음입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런 건강한 사람들이 많으면 더불어 살아가는 게 굉장히 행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마음이 건강하면 하나님하고도 소통이 잘 되고 사람하고도 소통이 잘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병든 사람은요, 하나님하고도 소통이 안 됩니다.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정하고 하나님 향해서 막 대들고 삿대질하고 이러거든요. 물론 사람이 너무 극한 상황에 모여서 일생에 한 번쯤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이해할 수 있지만, 심심하면 하나님한테 삿대질하는 거는요, 이게 마음이 병든 거예요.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식이 부모한테 조금만 기분 나쁘면 가서 막 삿대질하면 대들면 이게 정상입니까? 병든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병이 들면 하나님하고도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사람하고도 잘 안 됩니다. 근데 건강한 사람은 소통이 잘 돼요. 하나님하고도 잘 되고 사람하고도 잘 되고. 그래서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요, 하나님에게 시험이 잘 안 됩니다. 소화가 다 돼요. 소화가 다 돼요. 그리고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자기 모습을 인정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다 인정해요. 그러니까 잘 고쳐집니다. 또. 그러니 건강하면 점점 점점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건강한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건강해지면 마음이 어둡질 않습니다. 우울하지 않아요. 얼굴에 그늘이 별로 없습니다. 밝아요. 빛이 납니다. 주변을 밝게 해요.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 곁에 있으면요, 굉장히 행복합니다. 즐거워요. 기뻐요. 좋아요. 만나면 그냥 에너지가 생긴단 말이에요. 만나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기쁨입니다. 그야말로 이런 사람은 가정에 있다면 가정의 복덩이고, 목장에 있으면 목장의 복덩이고, 공동체 안에 있으면 공동체의 복덩이들입니다. 너무 멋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되라고 먼저 우리 상태를 보자는 것입니다. 이런 자리에 서라고, 병들었으면 병든 내 모습 인정을 해보자는 겁니다. 고칠 수 있으니까, 치료가 되니까, 나도 그 자리에 설 수 있으니까요. 마음이 병든 사람은 이렇습니다. 한번 이 말씀 앞에서 평소 내 모습을 한번 잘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정죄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병든 사람의 모습이니까 내 안에 혹시 이런 모습이 없는가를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병든 사람은 사물이나 상황이나 사건은 꼽니다. 자꾸 자꾸 비틀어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가 안 봐져요. 해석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누군가가 무슨 일을 하면 저희가 있다는 생각을 자꾸 한단 말이에요. 저기 뭐 저희가 있지, 저 사람이 맨정신에 저렇게 좋은 일을 하겠냐 이거예요. 쟤 평소에 나쁜 애인데 왜 저렇게 오늘따라 저렇게 좋은 일을 하냐. 아니, 오늘이라도 좋은 일을 하면 칭찬해 줘야 되잖아. 뭔가 쟤는 지금 이 발톱 속에 감춘 게 뭔가 있다. 이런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으로 틀림없이 저 사람이 저런 의도로 지금 저 일을 할 거야 라고 자꾸 봅니다. 그래서 마음이 병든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요, 뭔가 자꾸 복잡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으면 끝인데 뭔가 있는 것처럼 자꾸 꼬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져요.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람. 뭘 해도 아멘이 잘 안 돼요. 아멘하면 꼭 속는 것 같고, 아멘하면 내가 정신없이 파놓은 함정에 빠진다는 그런 마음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요, 단순해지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병든 사람은 자꾸만 부정적으로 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게 안 봐요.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곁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 칭찬을 안 합니다. 인정을 잘 안 해줘요. 예. 부정적으로 보니까 문제점만 자꾸 보이는 거죠. 죄송한 얘기지만 내 눈에 자꾸 사람들이 잘한 거는 안 보이고 잘하는 가운데서도 그렇지만 하고 나쁜 게 1번, 2번, 3번 나열이 되면 내 마음이 병들었을 가능성이 일단은 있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마음은 좀 고칠 필요가 있는 마음이거든요. 그러니 박수가 쳐지겠어요? 다 부정적으로 보이는데 인정도 잘 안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 인정이 잘 안 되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박수가 안 쳐진다면 아, 내 마음이 병든 건가 보구나 라고 한번 세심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든 마음을 가지면 마음에 기쁨이 없고 자꾸 이렇게 우울해집니다. 희망이나 긍정적인 이런 단어보다는 어둠과 부정이라는 단어가 자꾸 떠올라요.
좋게 안 보이니까 말도 자꾸 나쁜 말만 하잖아. 그러니까 삶이 어두워집니다. 밝은 거를 자꾸 봐야 되고 밝은 거를 자꾸 얘기를 해야 밝아지는데 밝은 거는 안 보고 어두운 것만 자꾸 보고 어두운 것만 자꾸 얘기하니까 내 마음이 자꾸 어두워져요. 그래서 마음이 병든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요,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힘들어요. 뭔가가 자꾸 암울해집니다. 힘이 안 생겨요. 같이 있으면 막 힘이 나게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같이 있으면 자꾸 힘을 빠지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힘을 나게 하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에요. 힘이 빠지게 하는 사람은 병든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집안에 중병이 든 사람이 있으면 집안 분위기가 좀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요. 마음의 병이 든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자꾸 분위기가 가라앉아요. 왜냐하면 어둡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건요, 똑같은 상황을 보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 근데 똑같은 거를 같이 보고 있는데 해석은 완전히 달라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지 뭘로 보는 거예요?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이 병든 사람의 눈에는 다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아무리 잘 보려고 해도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그냥 그렇게 보여요. 그럼 밝게 보는 사람은 왜 그러냐? 그냥 밝게 보이는 거 이유가 없어요. 굳이 이유를 따지면 마음이 건강하고 마음이 병든 게 그 이유입니다. 자, 다음 주에 성경에서 마음이 건강한 사람의 사례와 마음이 병든 사람의 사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성경에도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의 얘기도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부정적으로 보려는 게 아닙니다. 마치 파란색 안경을 끼면 세상이 다 어떻게 보입니까? 파랗게 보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병이 들면 그냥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러니 병든 마음은 고쳐야 되는 겁니다. 고쳐야 돼요. 예. 건강한 마음으로 이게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의 모습을 통해서 역으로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인다. 건강한 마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많은 경우 부정적으로 보인다. 병든 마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받아진다. 건강한 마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는 뭘 얘기해도 자꾸 꼬게 된다. 병든 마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고치기 전까지는 시각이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시각을 바꾸려고 노력해도 이 마음이 안 바뀌면 시각은 바뀔 수가 없어요. 뭐가 먼저 바뀌어야 되냐? 이 눈이 아니라 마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마음. 자, 우리 마음이 병이 드는 이유가 몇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크게 두 가지인데 물론 종류는 되게 많을 거예요. 예. 뭐 직장에 가서 부정적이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뭐 친구 만나서 얘기하면서 부정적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종류가 많은데 크게 나누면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으로 되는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가정이고 하나는 사단의 영향입니다. 예. 악한 영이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부정적이 되게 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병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병든 가정의 영향으로 마음이 병이 든 경우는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태도나 시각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자기를 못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런 시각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된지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병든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마음이 병이 든 경우는 자기 자신이 그런 이유로 병이 들었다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되면 굉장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일단 인정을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의 시각이나 태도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기를 시작하게 되고, 인정을 하게 되면 객관적으로 자기를 보게 돼요. 그럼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하, 내 마음이 병들었구나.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네 라고 객관성을 가지고 자기를 보기를 시작하면 보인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굉장히 빠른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드러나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내 모습을 봤다. 그러면 있는 그대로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병이 들면 본인이 제일 힘들어요. 예. 눈이 나쁘면, 마음이 병이 들면 삶이 어둡잖아요. 소통이 안 되잖아요. 사람 인정할 수 없잖아요. 더불어 지내는 게 안 되잖아요. 얼마나 삶이 외롭겠습니까? 얼마나 어둡겠어요? 우울한 삶이 행복하겠습니까? 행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병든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병든 마음은 치유가 가능합니다. 병든 가정의 영향을 받아서 내 마음에 병이 들어서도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든 채로 살지 마시고 다시 내 마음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자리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미혹하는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여러분이 마음이 병이 들게 되었다면 이제 그 영향에서 벗어나려 하십시오. 사단이 내 마음에 뿌려놓은 어둠과 거짓을 내가 다 밀어내고 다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으려는 노력을 하십시오. 병든 마음은요, 하나님 말씀을 단순하게 받는 걸 계속 연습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받으십시오. 하나님은 꼬수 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냥 받으면 돼요. 그리고 순종하면 돼요. 신앙은 굉장히 IQ가 높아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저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뭘 숨겨놨을까? 마치 보물찾기 하듯이 늘 고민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겨우 하나님의 숨은 뜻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그냥 받으면 돼요. 안 복잡하단 말이에요. 건강하면 그냥 받아줘요. 그래서 여러분의 시각과 태도가 바뀌어지는 은혜를 꼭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과 사건과 상황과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이나 태도들을 통해서 우선 내 마음을 잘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보이는 그대로 인정하시고, 하나님, 제 마음 좀 건강해지고 싶습니다. 제 병든 이 마음이 좀 치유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병든 마음 건강하게 만들 수 있으니 제가 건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으로 나갑니다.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계속해서 객관적으로 제 모습 보게 하셔서 병든 제 마음이 치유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건강한 마음을 갖는 자리에 꼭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계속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들이 먼저 병든 마음 해결돼야 내 자식에게 병든 마음 안 물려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요, 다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밝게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지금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건강한 마음을 갖는 자리에 여러분 모두가 꼭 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